부동산 매매를 주 업종으로 하는 법인이 최근 오 년간 두 배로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회 기획재정위원회 소속 더불어민주당 고용진 의원이 팔 일 국세청에서 받은 자료에 따르면 지난해 말 현재 영업 중인 부동산 매매업 법인은 삼만 이천팔백육십구 개로 이천십사 년 말 만 삼천구백사 개보다 백삼십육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또 같은 기간 부동산 매매업을 하는 개인 사업자도 만 천사백이십이 개에서 만 구천칠백십구 개로 칠십이 퍼센트 늘었습니다. 부동산 법인은 다주택자 규제를 피하기 위해 이천십팔 년부터 설립이 증가했습니다. 그런데 부동산 값이 뛰자 이들 법인이 벌어들인 영업이익도 증가했습니다. 지난해 법인세를 신고한 부동산 법인의 소득은 십이조 육천삼억 원에 달하는데요. 이는 이천십오 년 만 육백십이 개 법인이 삼조 사천백구십팔억 원의 소득을 신고한 것과 비교하면 대폭 증가한 수준입니다. 이와 함께 종합부동산세를 내는 법인도 늘었습니다. 지난해 주택분 종부세 부과 대상 부동산 법인은 만 오천팔백오십삼 개이며 이들 법인이 보유한 주택은 이십삼만 삼천 채였습니다. 법인이 납부한 주택분 종부세는 지난해 사천육백오십삼억 원으로 이천십팔 년 팔백팔십팔억 원보다 늘었습니다.